여기가 지금은 약간 어중뛰인데 좀 있으면은 양재역 쪽에 지티엑스가 들어서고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되고 요 서리풀 공원 있거든요. 또 여기 업무타운이 들어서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남부터미널 자체도 개발이 확정이 됐고요. 시청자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우리 시청자분 선택이 맞습니다. 그 위치가 좀 어중뛰어요, 남부터미널 쪽은.
예, 예.
그리고 현재 지금 위치가 좋다라고 한다면 어디냐면 강남역 있죠.
예.
아무래도 강남의 중심은 강남역이에요. 그래서 강남역은 위치가 굉장히 좋죠.
예.
그래서 예전에는 강남이 제일 비쌌어요. 근데 제일 싼 삼성역 있죠. 여기가 좀 저렴했거든요, 삼성역 쪽이. 근데 삼성의 한정 개발이나 몇 가지 개발이 같이 물리면서 지금은 강남역보다 삼성역이 세 배가 비싸요. 개발이 좋아지면서. 근데 강남역에서 지금 어중뛴 남부터미널 있죠?
예.
여기가 지금은 약간 어중뛰인데 좀 있으면은 양재역 쪽에 지티엑스가 들어서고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되고 요 서리풀 공원 있거든요. 또 여기 업무타운이 들어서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남부터미널 자체도 개발이 확정이 됐고요. 이렇게 주변의 개발들, 개발들이 물리면서 이 어중뛴 지역이 곧 강남역을 통과해서 많은 수요자가 몰리는 중심지로 바뀌어요.
예.
그러면 네, 삼성역처럼 좋아지는 거죠.
아, 남부터미널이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남부터미널이 대한민국 제일 좋은 게 아니고 현재 강남 전체에서 여기가 제일 싸요. 그러다 보니까 싼 게 채워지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우리 시청자분이 구입하신 금액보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올라가요. 무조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 이거 방 두 개짜리인가요?
예, 예. 예, 투룸입니다.
예, 방 두 개짜리 샀으면 요거 시세가 지금은 뭐 사억이 될 수도 있고 사억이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거 무조건 오억 오천 이상 가요. 오래 안 걸려서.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 추천을 한다면 육억 이하로는 팔지 마세요.
근데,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셨죠? 여기 투룸 오피스텔들은 미래 가치가 여기가 지금 예전에 모텔도 많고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예, 예.
걔네들이 거의 없어지면서 오피스텔 촌으로 바뀌면 주거 환경이 오히려 좋아지는 거예요. 수요는 넘치는 지역이니까. 그래서 앞으로 여기가 주거로 바뀌면 바뀔수록 점점 가격이 올라가니까 느긋하게 한 오, 육 년만 기다리세요. 아셨죠? 그럼 우리 시청자분 투자한 거 금액 대비 두세 배는 무난하게 벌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예.
예, 그, 저, 오피스텔 그 투룸 관계가 사십여 이하까지는 그 세금을 안 낸다고 말씀을 좀 들은 게 있거든요.
네. 네네.
정보를.
뭐 얼마까지요?
그 부분은 어떻습니까?
예?
아니, 저 사십 세대까지
아, 사십 배까지는 몇 가지 조건이 좋은 거지 세금을 안 내진 않아요.
재산세를 안 낸다고 그러는데, 예,
그러니까 그냥 그런 거 따지지 말고요.
예, 예.
그냥 가지고 가세요. 이게 금리가 또 낮아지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오피, 월세가 잘 나는 오피스텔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시청자분은 미리 가서 선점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한 거고 지금이라도 여기 오피스텔은 더 사도 괜찮아요.
예,
네.
아셨죠?
예.